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
에디터 A입니다.
오늘 주제는 파이브지예요. 포지 엘티이 이런 식의 통신 기술이 바로 파이브지인데요. 숫자가 더 높으니까?
빠르다.
그렇지, 대충 때려 맞힌 것 같지만 맞았습니다. 최근에는 파이브지로 브이알도 하고 드론도 하고 홀로그램도 하고, 그리고 평창 올림픽에서 그 개막식에 평화 비둘기, 이것도 파이브지 기술을 기반으로 구현을 한 거라고 하네요.
아,
초저지연, 초연결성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어, 초사이언이랑 친척이다.
헛소리야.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게. 초저지연, 초연결성은 초고속과 함께 파이브지 핵심 기술입니다. 초저지연은 종단 간 전달 시간이 매우 짧은 것. 그래서 알아듣는 단어 하나만 얘기해봐.
권고하고 있다.
<laughs> 케이티의 최첨단 파이브지 기술이 적용된 connected car를 탑승해보겠습니다. 바로 파이브지 자율주행 버스!
비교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앞쪽에는 백여섯 개의 동영상이 동시에 다운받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엘티이로 다운받아서 그런지 약간 느리게 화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로딩이 안 됐어.
어, 어, 그러게.
저 흰 화면 봐.
파이브지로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엄청 빠르다.
오, 빠르다. 한 두 배쯤 빠른 거예요?
한 이십 배 정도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십 배?
네, 이렇게 파이브지를 빠르게 다운로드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인 beamformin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beamforming 기술이란 저희 차량이 움직이는 동안에 기지국과 단말이 서로 정보의 방향을 맞추어서 네트워크의 품질을 개선시키는 기능인데요. 스크린을 보시면 저희 차량과 연결된 기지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이쪽 화면을 보시면 저희가 지금 연결되고 있는 파이브지의 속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진짜 빠르다.
네, 자율주행 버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타는 느낌.
어.
기내식은 안 나오나요?
저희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다양한 파이브지 기술들이 접목되어 있는데요. 차량과 차량, 그리고 차량과 교통 인프라 간의 초저지연 연결을 통해서 각 영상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서로 공유할 수가 있어서 시야를 가렸거나 아니면 날씨가 좋지 않더라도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아, 이렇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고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구나. 이게 바로 초저지연이래.
음.
차량과 차량 그리고 교통 인프라까지 연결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면 신호등과 같이 연결이 가능해서 좀 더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되게 실생활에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
네, 자율주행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다 센서인데요. 이 라이다 센서가 주변의 정보를 모두 모아서 운전자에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이다 센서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기 위해서는 최소 백 메가비피에스에서 사백 메가비피에스까지 필요한데요. 안전하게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꼭 파이브지의 상용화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자율주행이 안전하게 되려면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야 된다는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 알았어. 업로드가 더 빨라야 된대잖아.
시스루 영상을 통해서 이번엔 가상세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다.
오!
헉, 되게 아름다운 시골 도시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앞에 보이시는 화면은 파이브지 기술로 구현된 가상의 여행지입니다.
너무 멋있다.
어.
파이브지가 우리를 가상 여행도 보내줄 수 있대. 비행기 표를 끊을 필요가 없어. 여기가 마이애미야.
가장 기대하고 계시는 저희 자율주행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의 손이 지금 핸들에서 떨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 그렇네.
기사님!
이거 안전한 건가요?
아까 보여드린 라이다 센서로 인해서 안전을 모두 확인하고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뒤쪽을 보시면 투명 스크린에서 게임이 나올 텐데요.
내가 한번 해볼게.
네.
고!
오, 오, 죽었습니다.
죽었어.
정말 게임을 더럽게 못하네요.
기내식은 언제 나오는 거야?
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 자율주행 버스를 탑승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온몸으로 파이브지를 체험해봤습니다. 에디터님 어땠어요?
어, 이게 너무 재밌었어.
응?
그리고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
<laughs> 어, 리액션 막 우와. <laughs> 저는 파이브지는 단순하게 영화 다운로드 속도가 빨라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직접 보니까 내가 생각을 하던 그런 미래가 파이브지를 통해서 구현될 수 있더라고요. 글과 개념만으로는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 파이브지, 저희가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가올 파이브지를 통해 볼 수 있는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와, 우리 오늘 진짜 파이브지를 제대로 느끼고 가네.
그렇지, 그렇지.
고생했어. 하이파이브나 한번 할까?
우! 우!
와우!
<laughs> 네, 지금까지 디에디트 에디터 H.
예! 에디터 M이었습니다.
안녕!
우!